자, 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부등식이라고 써 있는 거 보여요? 음, 얘는 일 차 부등식이라고 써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x의 계수가 영이 가능하다는 얘기. 자, 요거 잘 생각하면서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요 식부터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보면 ax 플러스 일 x 플러스 a 제곱 했을 때 a 마이너스 일에 x 되고 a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이 상태 그대로 문제를 봐볼 건데 먼저 첫 번째 문제에서요. a 마이너스 일이 만약에 영보다 큰 경우는 우리 양변을 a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안 바뀌겠죠. 그래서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가 되고 여기 a 마이너스 일이 한번 생겨서 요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이거는 a 플러스 일 한 번, a 마이너스 일 한 번이고 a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네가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지겠죠. 그래서 아하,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구나. 자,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a 마이너스 일이 만약에 영보다 작다면, 자, 그럼 봐봐. 이 값이 음수란 얘기는 양변을 내가 음수로 나누어 주겠다는 얘기고, 그럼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야 돼? 바뀌어야 돼. 그래서 부등호 방향 바꿔서 써줄 거고요. 참고로 식에는 변함이 없을 거예요. 그럼 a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a 플러스 일 한 번, a 마이너스 일 한 번 이렇게 돼서 얘 이렇게 없어질 거고 똑같죠? 그러면 x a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야. 자, 세 번째 볼 건데 사실은 세 번째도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a 마이너스 일이 만약에 영이라면, 자, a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일단 식 잠깐만 한 번만 더 써보고 보여드릴게요. 여기도요, 인수분해해서 내가 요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값도 영이고 이 값도 영이 되겠지. 그런 경우에 x 사라져요. 그럼 영 곱하기 x니까 영 될 거고요. 이 경우에도 영 돼버릴 거예요. 자, 그럼 이때는 이 말 영과 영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찌됐건 같기 때문에 이 식 말이 되는 얘기죠. 말이 가능한 경우에는 이거는 해가 모든 실수가 될 거예요. 근데 혹은 이런 경우가 생겨요. 이건 지금 이 문제에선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왼쪽은 영이 나왔는데 오른쪽이 다른 숫자가 나왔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요 경우에는 이 식 만족하는 식이야, 만족하지 않는 식이야? 이거 말이 돼요, 안 돼요? 말 안 되는 식이죠. 영보다 어떻게 오가 더 작을 수 있어? 말이 안 되는 식이지? 만약에 계산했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 그건 해가 없다 라고 생각해 주셔야 하는 거예요. 되겠어? 해가 모든 실수인 경우는 말이 되는 경우예요. 말이 되지 않는 경우는 해가 없다 라고 봐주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요 문제에서 기역, 기역 맞아요? 네, 기역 맞는 말이 되겠죠. 니은, 니은도 맞아요? 네, 니은 맞는 말이 될 거예요. 자, 근데 디귿, 해가 없다가 아니라 해가 모든 실수다 라고 나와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땡.